자, 9번에서는요. 부채꼴의 중심각과 그리고 어떤 호, AC라는 호의 원주각에 해당하는 부분의 각도가 지금 그림에 나와 있습니다. 자, 우리가요, 원주각의 기준이 되는 호 AC를 가지고 중심각이 되도록 선분을 하나 더 그어볼게요. 부채꼴을 만들면 이런 모양이 되겠죠? 자, 그러면은 부채꼴 안에서도 지금 두 부분으로 나뉘어진 부분이 있어요. 중학교 1학년 때 이런 내용을 했습니다. 중심각의 크기는 호의 길이에 비례한다. 그런 내용을 했었죠. 그러면은 각도와 호의 길이 관계를 한번 살펴볼게요. 120도일 때 9cm가 되었으면은, 자, 여기 각도를 만약에 y라고 합시다. 그러면 중심각 대 호의 길이는 중심각 대 호의 길이, 그러면 9y는 360이 돼서 y는 40, 단위는 도가 되겠죠. 자, 그래서 작은 부채꼴의 중심각의 크기는 40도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x를 구해야 하니까 원주각으로 조금 눈을 돌려볼게요. 자, 원주각의 크기가 x인데 이 원주각의 기준이 되는 호는 AC입니다. 자, 그런데 AC라는 부채꼴, 호를 갖는 부채꼴을 살펴보면 중심각의 크기가, 즉 각도 AOC의 크기는 160도가 되겠죠. 그런데 원주각은 중심각의 크기의 반, 절반이다 라는 내용을 했습니다. 따라서 X는 80도 되겠습니다. 자, 10번으로 가볼게요. 약간 평행사변형 닮은 모양이 보이는데, 자, 여러분들 함부로 대각의 크기가 같다고 이렇게 접근을 하지 말고, 자, 약간 각이 다른 모양임을 유의하면서 보도록 할게요. 자, AB가 O의 지름이라고 합니다. 그러면은 이 지름을 기준으로 하는 이 원의 반원을 한번 살펴볼게요. 그러면은 반원에서의 중심각은 180도겠죠. 자, 그러면은 AB, 호를 기준으로 하는 호에 대한 원주각을 이렇게 하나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ADB, 이 각도는 몇 도일까요? 자, 90도라는 거 알 수 있겠죠? 자, 여러분들이 이제 이 모양을 한번 잘 보도록 할게요.
조금 더 잘 보이게 분홍색으로 바꿔보겠습니다. 자, DB라는 선분을 그었을 때 각 ADB가 90도인 상황이죠. 자, 그리고 조금 알아보기 좀 어려울 수 있겠는데 한번 이 부채꼴을 살펴볼게요. 자, 중심각이 56도인 이 부채꼴 보이죠? 여기에서의 호의 길이가 여기 DC 부분입니다. 자, 그런데 이 호에 대한 원주각은 원위에 있는 점하고 연결을 한 거죠. 바로 누구냐면은 각, 그죠? DBC입니다. 자, 호 DC에 대해서 중심각은 지금 56도고요. 원주각은 각 DBC 부분인데 중심각의 절반인 28도가 나오겠죠. 즉, 이 부분의 각도가 28도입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직각과 28도를 각으로 갖는 오른쪽의 직각삼각형이 눈에 들어올 거예요. 자, 직각 이쪽 역시 직각이겠죠. 그리고 28도입니다. 따라서 각 DPB의 각도는 180도에서 직각과 28도를 뺀 나머지 각도가 되겠죠. 그러면 계산하면 62도가 되겠습니다.